저는 지금 헬스케어? 헬시케어? 아무튼 뭔지 모르겠어. 아무튼 그걸 꼭 갖고 있어야 한대요. 그게 여기서 다치거나 아팠을 때 병원을 가면 무료로 진료를 받을 수 있는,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걸 보장해주는 카드인 거죠. 안녕하세요. 혹시 저 그 헬스케어 카드 만들려고.
처음 만드시는 거예요?
네.
혹시 뭘로 오셨어요?
네, 와, 원래.
그럼 카드 보여주셔야 되고 proof address. 뭐 은행 계좌 여셨으면 bank statement나 뭐 메일 받으시는 거 그거 보여주셔야 돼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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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됐어요? 네. 우와, 이거 엄청 신기해. 뭐지? 뭐지? 뭔가 신기하다. 나는 이제 다시 가야 되는데 걸어갈까? 버스를 탈까? 지금 버스 있는데 그냥 버스 탈까? 헬스케어 카드 신청하고 나왔어요. 이게 신청한다고 바로 나오는 게 아니고 한 열흘 정도 지나야 자기 번호가 나온대요. 그 번호로 임시증을 먼저 받을 수는 있는데, 임시증을 받으려면은 전화로 먼저 내 거 번호 나왔냐고 확인해 본 다음에 다시 그 지점을 방문을 해서 종이로 된 임시증을 제가 또 받아야 되는 거예요. 굳이 임시증이 필요한 게 아니면 우편으로 카드를 보내준다고 하네요. 길이 너무 험해. 눈이 다 녹고 있어갖고 거의 길반 물반? 어쨌든 다 끝났습니다. 필요한 거 다 했어요. SIN number도 받았고, 계좌도 만들었고, 헬스케어 카드도 신청했고, 진짜 다 끝났어요. 이제 곧 헤리티지 역이 보입니다. 오늘 너무 많이 걸은 것 같아. 이렇게 긴 여정이 될 줄 몰랐어. 이렇게 너구리 샀어요. 나 이거 집에 빨리 가서 끓여 먹을 거야. 너무 배고파.